네, 여러분 윤준상 선수와 고노린 선수의 한일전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번 2020 한중일 마스터즈 어떻게 보면 단체전 경기, 일본과의 경기에서 우리나라가 4명의 선수가 지금 맞대결을 펼치는데요. 윤준상 선수만 승리한다면 우리나라가 4대 0으로 승리하는 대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일본을 상대로 우리가 정말 어떤 선수도 지고 싶은 마음 없겠죠. 4대 0으로 이길 수 있는 대승의 경기가 과연 나올 수 있을지. 자, 윤준상 선수의 경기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준상 선수 오랜만에 여러분 보실 텐데요. 사실은 이미 그 어렸을 때 국수전 타이틀을 차지했었죠. 바로 이창호 구단을 이기고 국수 타이틀을 차지하면서 윤국수라는 아주 호칭을 또 받고 있었던 그런 윤준상 선수인데, 그 이후에 이제 세계대회에서 이렇다 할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서 좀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렸을 때 굉장히 국수 타이틀을 차지하면서 유명했던 윤준상 선수. 원래 준땅이 오빠라 그래가지고 <laughs> 예, 파워가 엄청나게 센 선수인데, 자, 윤준상 존에 오늘 고노리 걸리지 안 걸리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고노린 선수도 정말 꾸준한 선수죠. 일본에서는 타이틀을 상당히 많이 획득했던 고노린인데, 이 선수는 특징이 굉장히 침착하고 그리고 이제 기회가 이제 올 때 놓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그 침착하면서도 공격적이에요. 그래서 일본 선수 중에서는 공격형의 그런 기사로 아주 유명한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꾸준하게 성적을 내기 때문에 지금도 타이틀전 도전을 하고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참 일본에서는 주력 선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들여다보고 날일자를 윤준상 선수가 쉽게 했는데 그냥 고노린이 쉽게 이어줬습니다. 요즘은 이거 잘 안 잇는데요. 옆구리 붙인다든지 하는데 그냥 여기를 쉽게 이어줘서 날일자 둬서 이건 뭐 어우, 지금 밑으로 왔네요. 이게 얼마 전에 제가 시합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예, 이거, 최정희도 썼죠. 맞아. 이거 최정희도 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수인데, 지금 이거 끊겠네요. 예, 지금은 이 밑에 2선에 있기 때문에 끊는 수가 지금, 예, 유망하다는 얘기죠. 이거 단수 치고 위에서 조이기를 할 텐데, 윤준상 선수가 초반에 팻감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글쎄, 잇고서 그럼 이렇게 둔다는 얘기인가요? 일단 팻감이 없기 때문에 패를 걸 수는 없습니다. 예, 그냥 있네요. 예, 잇고 그냥 3-3 두면은 여기 온 것도 있으니까, 예, 그럭저럭 그냥 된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위를 잇네요. 밑에를 잇질 않고. 예, 요거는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를 하나 둘까 말까 고민했던 것 같은데, 예, 윤준상 선수가 일단 그건 하진 않았습니다. 윤준상 선수는 이제 오늘 그 일본과의 대국 끝나고 이제 중국과의 대전이 남았는데, 중국과의 대전에서는 구리를 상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구리하고의 대국인데, 사실 구리가 뭐 여러 가지 커리어라든지 이런 거는 앞서는 건 사실입니다만, 그래도 여러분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나이가 윤준상 선수보단 구리가 5살이 더 많습니다. 그런 것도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야, 이거는 이런 행마가 다 있습니까? 윤준상 선수 지금 여기를 어깨를 짚고 이걸 두니까 여길 갖다 붙였는데 이건 그냥 단순하게 보면 여기 둘 때 이거 막으면 끊을 때 이게 절묘하게 축머리란 얘기예요. 그쵸? 야, 이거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젖히면은 이걸 젖혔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축머리란 얘기거든요. 이거는 대단한데요. 이거 좀 이거 뭐 멋지네요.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야, 이건 도대체. 야, 이거는 늘었는데 글쎄 여기 늘고 일단은 뭐 여기 이거 뭔가 좀 현란해 보이지 않나요? 예, 지금 그냥 여기 잠깐 야, 이거 타개가 아주 멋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이거 늘기만 하더라도 아주 그냥 형매가 좋은데요. 예, 붙여서 여기를 잡아당긴다. 이게 만약에 이쪽으로 이제 반발을 하면은 이거는 끊었을 때 잡아야 되잖아요. 뚫고 나가는 게 있어가지고 여길 끊을 수가 없어요. 잡히니까. 예, 둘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 붙였을 때 뒤로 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늘었을 때 끊는 수가 또 있으니까 윤준상 선수는 안에서 그냥 간단하게 살 수 있다는 얘기 같아요. 예, 지금 두는 걸로 봐서는. 그쵸? 예, 요거 간단하게 지금 해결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요거는 일단은 뭐 상당히 뭐, 예, 보기가 좋네요. 이건 이어서 이거 안 이어도, 아, 그치. 안 이어도 살아있으니까. 아, 손 빼도 되죠. 그러니까 여기 간명하게 처리한 거예요, 그냥. 예, 흙 모양을. 윤준상 선수 이런 건 아주 깔끔한데, 그냥 뭐 귀찮게 뭐 이렇게 두는 것보다, 약간 임기응변식으로 잘 뒀습니다. 지금 곳곳에 집이 많기 때문에, 일단 이쪽이 타개가 워낙 잘 됐기 때문에, 이거 어깨 짚고 이거 진짜 이런 거는, 어우, 옛날에 진짜 알파고가, 우리가 알파고 때문에 많이 봐서 그렇지, 알파고 아니었으면 정말 대단한 수였다, 이렇게 <laughs> 느껴지는 수예요. 야, 이거 3-3 두고 찝을 텐데, 이거는 젖히는 게 정수죠. 젖혀야지만이 이거를 막을 때 이렇게 뚫어가지고, 예, 이거는 흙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수순이 여길 둬야 이걸 둘 때 이렇게 늘어서 요 한 점은 잡혔지만 별로 피해가 없는, 예, 그런 모습이 되는 거죠. 예, 이건 늘면 되죠. 예. 예, 이건 요런 형태로 괜찮습니다. 예. 자, 어우, 고기를 갖다 붙여요. 이거는 이쪽에 약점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자꾸 뭐가 놓이면 여기 약점이 부각이 되잖아요. 이건 뚫어도 여기 나가면 되니까. 예, 이건 나가면 됩니다. 뚫는다. 근데 이게 넘어가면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 예. 왜냐면 이게 사활이 걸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야, 넘어가지도 않습니다. 이게 젖히죠. 이건 어차피 이거 도바 이거 먹여치는 게 있으니까, 아, 이건 그냥 늘어주면 아무것도 아니죠. 제가 볼 때는, 예, 이거는 이쪽이 입구자 이런 게 선수기 때문에 여기 거의 공배를 둬야 되거든요. 예, 지금 효과적으로 둔 건데 이게 몇 집이 여기 진짜 몇 집 나질 않네요. 여기 흙이 이쪽에서 타개하고 여기서 또 깎고 와. 이쪽 깎고 저쪽 깎으니까 남는 게 없습니다.
눌러갔다. 이거 지금 여기 곰마, 지금 이쪽 곰마, 여기 지금 3곰마로 몰리는 것 같아요. 지금 윤준상 선수가 공격력이 좋거든요. 윤준상 선수는 이게 펀치가 센 선수인데 87년생입니다. 윤준상도. 이제 윤준상 선수도 나이가 그렇게 적은 나이는 아니고요. 올해 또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무튼 윤준상 선수 신혼인데 <laughs> 이번에 세계대회 신혼 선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뛰어나가면서 여기도 지금 골치 아프고 이쪽도 지금 골치 아프고 뭐 양쪽이 지금 다 골치 아픈 상황이에요. 눌러 막는 거 자세 좋네. 지금 여기 들여다보고 이거 씌우는 것도 있잖아요. 그쵸? 여기 들여다보고 요거 씌우는 것도 있죠. 이걸 뛴다? 예, 이건 끊어잡았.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아, 여기 넘어가는 건 패가 있어가지고 완벽하지가 않은데, 아, 그냥 넘어갔어요. 윤준상 선수가 지금 너무 만족을 했어요. 지금 완전히 온 동네가 지금 다 곰마니까. 지금 고노리는 뭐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초반에 막 휘둘리더니 그 다음부터 지금 뭐 정신을 못 차려요. 예, 집도 없고 집도 없고 전부 곰마고. 아, 이거 뭐 바둑이, 야, 윤준상이 그냥 몇 번 휘저으니까 그냥 판이 안 되냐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것도 들여다보는 건 선수의 그 와중에. 아, 이것도 엄청 아프다 진짜. 아, 미치겠다 이거. <laughs> 들여다보는 거다. 아, 계속 곰마예요. 여기도 곰마고 이거 뭐 살살살살 두면서 이쪽도 아 득보고 저기도 득보고. 야, 세상에 이렇게 즐거울 수가 있나 바둑이. 아, 또 여기 이건 뭐 잡겠다는 의도보다는 살짝 그냥 건드려보는 <laughs> 입맛, 이제 입맛을 좀 다시는 뭐 상황 봐서 잡을 수 있으면 잡고 뭐 이런 거죠. 정 죽어주면 내가 잡겠다 이런 뜻인데 이거 살려주겠다는 얘기네. 이거 사실 이거는 여기 늘어서 두면은 약간 잡으러 가는 맛도 있는데 여기 살려주고 대신 여기 엄청 큰데 여기 가면은 아, 이게 몇 집짜리입니까 이거 진짜. 이거 결정적인데. 이거 진짜 이 몇 집짜리야. 이게 마지막 한 20집짜리 혼자 둔 거예요. 아니 100만 집이 흙은 집이 없어요. 이게 뭐 여기 세 집, 여기 <laughs> 10집도 안 되고 여기 집도 아니고. 아, 우울하다 정말. 예, 이거 따냈는데 이건 뛰어야 됩니다. 백도. 아, 이건 지켜서 살아야 돼요. 예. 살 건 살아야죠 그래도. 여기가 뭐 20집 넘게 났으니까 이게 너무 많이 났어요 집이. 나도. 자, 이거 늘어놓으면 20집 넘습니다. 여기만 20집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한 10집 되고. 그리고 여기가 또 은근히 엄청 짭짤하잖아요. 지금 두 점 잡은 거. 요거는 여기 찔러 놓으면, 아니 그리고 지금 뭔가 착각한 게 아니에요? 백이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젖혀 있는 게 선수가 아닌데? 이거 안 받아도 되잖아요. 아니 여기가 다 연결됐는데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 지금?
이거 전체가 지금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쪽. 이것도 지금 살아야 되는데 그냥 온 동네가 다 곰마예요. 어떻게. 자, 이것도 살살 깎고 여기도 한 몇 집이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13집밖에 안 나는데 이것도 몇 집 안 돼요. 의외로. 이것도 여기 찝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받아야 됩니다. 여기 잘못하면 순합니다. 오호 하다가. 어? 그거는 여기 잡으면 뭔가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지금 이게 지금 백역이 빠지면 순한 거 아닌가요? 떠내면. 이거 걸렸는데? 여기 지금 느는 거하고 여기 잡는 거하고 맞보기인데요? 이거면 여기 늘면 끝났는데, 바둑이? 그렇죠. 이거, 아, 이건 끝났네요. 이건 왜냐면 살려면 여기도 해야 되는데 윤준상 선수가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늘면 끝났어요. 다 죽었어요, 여기가. 이걸 붙일 수가 없어요. 이거 뚫어가지고 이거 두면 이게 다 죽습니다. 예, 지금 여기를 연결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 윤준상 선수가 이득 보려고 찝은 건데 이거 늘면 이게 다 죽은 거죠. 그럼 이거 늘면은 여기를 둬야 되는데, 아, 이거는 이거 붙이면은 아우, 야, 이렇게 끝나버리네. 근데 너무 오늘 이 바둑은 스무스하게 그냥 완전히 무슨 뭐 수준 차이가 엄청 나는 것 같이 그냥 끝내버리네. 윤준상 선수가 숨도 못 쉬게 하고 그냥, 예, 고노린을 이기는 멋진 모습인데 내일 경기 구리와의 경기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윤준상 선수가 내일 구리를 또 이렇게 주물러 줄지 <laughs> 기대하셔야 되겠는데 윤준상 선수가 이겨가지고 우리나라가 4대0으로 이겼습니다. 야, 이건 진짜 오늘 축하해야 될 일인데 너무 잘했습니다. 오늘 우리 선수들 굉장히 잘했는데 이거 한번 보시죠. 대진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늘 이창호 구단도 이겼잖아요. 이창호 구단도 대역전승했거든요. 자, 오늘 조훈현 구단이 다케미야 구단 이기고 이창호 구단이 야마시타게 이기고, 야, 윤준상 선수가 고노린 이기고 우리나라의 정유진이 우에노 아사미를, 우에노 리사죠. 우에노 리사 이기면서 우리나라가 일본을 4대0으로 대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내일 우리와 중국이 이기는 팀이 우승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중국도 일본한테 4대0으로 이겼고 우리나라도 일본한테 4대0으로 이겼기 때문에 내일 우리나라가 3승 1패를 해야 우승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과연 내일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여러분, 우리나라 선수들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